아, 따뜻해.
따뜻해. <laughs>
랜턴 한 방에 it's good. 안녕하세요. It's good.
오늘은 무슨 리뷰를 할 예정이죠?
제가 캠핑하면서 스쳐 지나갔던 랜턴들 이 세 가지 2만원 내외 가격의 랜턴 세 가지를 리뷰해 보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랜턴. 이 랜턴은 제가 두 번째로 구매한 랜턴이고요. 이거는 이너 텐트에서 사용하려고 구매를 했어요. 근데 지금은 거의 사용을 안 하고 있어요. 이 랜턴을 산 첫 번째 이유가 이 색깔도 나옵니다. 이 색깔도 두 가지 색깔로 사용할 수 있어서 이 랜턴을 구매했고요. 이 랜턴이 약간 기능이나 활용도가 좀 다양한데, 첫 번째 자석이 있어서 이렇게 붙여서 사용할 수가 있고요. 두 번째로는 보조 배터리로 사용도 가능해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충전선과 USB 포트 두 가지가 있습니다. 근데 이 랜턴 자체가 배터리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 가지고 보조 배터리로서는 거의 사용을 한 번도 안 했고요. 그리고 옆에 이 클립이 있어서 클립을 이렇게 빼서 이렇게 걸 수가 있어요. 이너 텐트는 고리가 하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걸면은 빛을 한쪽으로만 이렇게 쏴줘서 조금 불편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. 근데 타프에서 데이지 체인에다가 이렇게 걸면은 딱 걸면은 사용하기 괜찮았어요. 자, 그럼 밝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착. 최대 밝기, 최소 밝기.
오.
이렇게. 이게 지금 방이 좁은 데서 하고 있는데도 이 정도 밝기인데, 여기서는 밝아 보이는데 야외에서 쓰면은 그렇게 밝지는 않아요. 그래서 지금은 이 랜턴은 쓰지 않고 있습니다. 배터리도 그렇게 오래 가지 않을 뿐더러 잔고장도 좀 많아요. 그리고 생활 방수 정도는 되는 것 같은데 비 맞으면 사망입니다, 이거. 메인으로서는 별로고 한 서브 용도로는 쓸만한 랜턴입니다, 이거는. 자, 두 번째 랜턴. 이게 용도가 좀 다양해요. 포충기, 랜턴, 그리고 이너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 야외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, 제가 지금도 사용하고 있고 가격 대비 진짜 좋은 랜턴 같아요. 포충기 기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버튼이 두 개가 있는데요. 포충기 전원을 키면은 포충기가 전원이 들어와요. 파랗게. 그럼 여기에 벌레가 닿으면은 벌레들이 이렇게 딱 죽어 있어요. 근데 쬐끄만한 그 하루살이 같은 거, 그런 것들만 죽어 있고 큰 벌레들은 잘 안 죽어 있어요. 그래서 이너 텐트에 이걸 넣어 놓고 자면은 모기가 한두 마리씩 잡혀 있어요. 그리고 랜턴 전원을 켜면은 딱 이렇게 세 가지 밝기로 사용할 수 있고요. 제가 이거를 왜 지금까지 쓰냐면은 포충기인데 랜턴 밝기가 진짜 가격 대비해서 엄청 좋아요. 그리고 진짜 튼튼해요. 이게 이렇게 잘 빠지긴 하는데 다시 이렇게 딱 씌우면은 사용이 가능하고, 그리고 활용 용도도 뒤편에 이 부분을 열면은 이렇게 고리가 생겨서 걸 수도 있어요. 걸어서 이렇게 이너 텐트에서도 이렇게 쓸 수가 있고, 아니면은 이렇게 세워서 포충기를 켜고 벌레 유인용으로도 쓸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이 저가 랜턴 중에 제일 마음에 들어하는 랜턴입니다. 그 대신에 포충기로서의 기능은 사실상 기대하기가 힘듭니다. 밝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게 1단계고요. 이게 2단계, 이게 3단계. 아까 거랑 비교해보면은 이게 훨씬 밝죠? 훨씬 밝아요, 이게. 그리고 진짜 고장 안 납니다. 고장 안 나죠? 방수가 되기 때문에 그냥 물로 씻어도 고장도 안 나고, 이거 제가 비를 진짜 많이 맞췄는데도 고장 안 나고 아직까지 이렇게 잘 되고 있습니다. 세 번째 랜턴. 랜턴 치면은 거의 이렇게 생긴 거 많이 있잖아요. 근데 거의 대부분 회사만 다르고 제품은 거의 비슷할 거예요. 제가 제일 첫 번째로 샀던 랜턴이고 아직도 서브용으로도 가끔 사용합니다. 이거는 사용 방법이 되게 간단해요. 그리고 딱 랜턴으로서의 용도만 딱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, 옆에 레버를 이렇게 돌리면은 띡 소리 나면서 이렇게 밝기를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이것도 USB 포트가 있는데요. 보조 배터리로도 사용 가능하고 옆에 배터리를 체크를 할 수가 있어요. 이걸 딱 누르면은 파란불이 들어오면서 파란불 개수에 따라서 배터리 양을 알 수가 있습니다. SOS 버튼이 있는데 이걸 누르면은 이렇게 빨간불이 들어와요.
오, 완전 좋은 기능인데?
빨간불.
어,
정육점 에디션. 무게감도 좀 있고 유일하게 케이스가 있어요.
케이스가 있어서 이게 보관하기가 좋습니다. 그리고 이게 다른 제품에 비해서 배터리도 조금 오래 가고 밝기도 어느 정도 쓸만해서 메인 랜턴급은 아니어도 리빙 쉘터 전실에서 정도 쓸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밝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제일 약한 강도에서 제일 강한 밝기. 밝기는 나쁘지는 않아요. 근데 고가의 랜턴을 안 써보신 분들은 이게 엄청 밝다고 느끼시는데 야외에서 사용하시다 보면은 그렇게 밝은 느낌은 들지가 않아요. 저가 랜턴 중에 조금 유명한 랜턴들 세 가지를 비교해 봤는데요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랜턴은 메인 랜턴 한 개와 서브 랜턴 하나로 총 2개 정도는 보유하셔야 될 것 같은데, 애초에 이런 랜턴을 거치지 않고 한 방에 좋은 랜턴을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. 그래서
그렇게 3개 다 해서 얼마 정도 들였죠?
다 해봤자 5, 6만원 들었어요. 다 해서.
비싼 편은 아니네요.
네. 그냥 이 세 개를 사지 말고 유명한 브랜드 랜턴 한 방에 가시는 게 이 축구십니다.
끝!
이 랜턴은 아까 보여준 랜턴 세 개를 합친 가격과 거의 비슷한 가격의 랜턴인데요. 옆에 이게 있는데 모닥불 표현이라고 합니다. 아, 따뜻해.
따뜻해. <laughs>
이게 최대의 밝기인데요. 제 라이터를 켜보겠습니다. 와우, 라이터가 더 밝죠?
와우.